가슈 하즈가라 하투 라이숨 시흐르단다в헤라 거북이는 서두르지 않았어요. 엉금엉금 엉금, 한 걸음 한 걸음 꾸준히 앞으로 나아갔어요. 야스멜히 야르상구. 뫼르흐주 알함 알함마르 투슈타우라실사르바예프. 한참을 달려간 토끼는 뒤를 돌아보았어요. 거북이는 보이지도 않았죠. 흥, 너무 시시한 경주야. 여기서 잠깐 낮잠이나 자야겠다. 넬레토기선토 내리기샤라프. 야스멜히 하라그상구. 큭, 야마르 위드카르다유랄담바. 랜드론타자 말상 인디르구다. 토끼는 시원한 나무 그늘 아래에 누워 금방 잠이 들었어요. 코를 골며 깊은 잠에 빠졌답니다. 도가이세룬 모든 수들 태프트 도다르고요운지에 딜콜 헤쉬 근너런답지에. 바로 그때 거북이가 쉬지 않고 걸어서 잠자는 토끼 옆을 지나갔어요. 거북이는 토끼를 깨우지 않고 조용히 그리고 꾸준히 결승점을 향해 갔어요. 이학로 이디아스 말 햄랄 끼어가서 운타스부통한 가족을 응급. 이디스말키 도가이스를 그의 치매 그헨 도시대 가바리 한참 뒤에 잠에서 깬 토끼는 깜짝 놀랐어요. 내가 너무 오래 잤나? 토끼는 허둥지둥 일어나 다시 달리기 시작했어요. 나렛 가짜네라러서서라이 마쉬 이더프우다치산프 도라이 산드람소아나힌지프 하지만 거북이는 이미 결승점에 거의 다와 있었어요. 숲속 동물들이 거북이를 응원하며 환호성을 질렀어요. 마침내 거북이가 경주에서 이겼어요. 토끼는 뒤늦게 도착해서 숨을 헐떡였죠. 꾸준하고 성실한 것이 빠른 것보다 더 중요하다는 것을 모두가 깨달았답니다. 애라프투호츠르이레 암스가다쉬바이브. 투스타이 희생 바이흐누르단바이하스 일루 추할겟긱 부굿 오일가손욤.